도라지를 씻고 껍질을 제거합니다. 껍질 제거한 도라지를 먹기 좋은 크기로 나눠주세요. 길게 2에서 4등분하고 7에서 10cm 길이로 자르면 돼요. 도라지에 굵은 소금 한 큰술 넣고 바락바락 치댑니다. 도라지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문지르면 돼요. 물에 2번 헹굽니다. 설탕 한 큰술 넣고 같은 방법으로 바락바락 치대주세요. 물에 2번 헹굽니다. 도라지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지 않게 물기 짜서 준비해주세요. 진미채에 정수된 물이나 생수 넉넉하게 붓고 가볍게 헹궈줍니다. 건져서 물이 뚝뚝 떨어지지 않게 살짝 짜고 체에 받쳐두세요. 10분 정도 양념 준비하면서 체에 받쳐두면 진미채에 수분이 적당히 스며들어 촉촉해질 거예요. 도라지, 고춧가루 한 큰술 넣고 버무립니다. 도라지에 고춧가루 먼저 넣고 버무리면 빨간물이 들어서 더 먹음직스러운 음식을 만들 수 있어요. 고추장 듬뿍 한 큰술, 다진 마늘 반 큰술, 설탕 반 큰술, 매실청 2큰술, 2배 식초 2큰술, 진간장 반 큰술, 올리고당 한 큰술 넣고 버무립니다. 진미채에 넣어주세요. 길이가 너무 긴 것만 대충 손으로 잘라줍니다. 골고루 버무리세요. 맛보고 입에 맞게 간은 고추장, 신맛은 2배 식초, 단맛은 설탕으로 조절하면 돼요. 단맛이 강하다면 식초를 조금 더 넣으면 됩니다. 깨 한 큰술 넣고 섞으면 오늘 요리 끝! 이 음식은 냉장고에 30분 이상 넣어두면 진미채에 양념이 스며들어 훨씬 맛있어진답니다. 씻은 깻잎은 줄기 부분을 잘라내고 1에서 1.5cm 간격으로 채 썰어주세요.
뭉친 깻잎을 풀어서 준비합니다. 양파는 채 썰어주세요. 얇게 썰수록 좋아요. 저는 정양파가 있어서 넣었는데 흰 양파 넣어도 상관없답니다. 쪽파를 썰어주세요. 흰 부분은 1cm, 줄기와 잎부분은 2cm 길이로 썰어 준비합니다. 홍고추는 씨 빼고 짧게 채 썰어주세요. 볼에 깻잎, 양파, 쪽파, 홍고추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때 뭉쳐있는 부분이 있다면 풀어줍니다. 고춧가루 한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 액체가 들어가면 고춧가루가 한 곳에 뭉쳐져서 오래 버무려야 하기 때문에 고춧가루 먼저 넣고 버무리면 더 쉽게 겉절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진 마늘 3분의 1큰술, 진간장 1큰술, 매실청 1큰술, 멸치액젓 1큰술, 깨 1큰술 넣고 골고루 섞으면 오늘 요리 끝! 무를 1.5cm 간격으로 넓적하게 썰어주세요. 둥근 무를 반으로 자르고 0.7cm 간격으로 썰어 준비합니다. 딱 한 입 크기로 썰어질 거예요. 동치미 담글 통에 무, 굵은 소금 1큰술 넣고 섞어줍니다. 30분 그대로 놓아두세요. 씻은 알배추를 한 입 크기로 썰어 준비합니다. 작은 잎은 그냥 썰면 되고 큰 잎은 길게 반잘라 2.5cm 간격으로 썰면 돼요. 배추에 굵은 소금 1큰술 넣고 섞어 20분 놔둡니다. 씻은 단호박을 전자레인지에 7분 30초 돌려주세요. 꺼내서 뜨겁지 않게 식힙니다. 감자는 큼직하게 대충 썰어주세요. 전자레인지 볼에 물 100ml, 감자 넣고 뚜껑 닫아 전자레인지에 5분 익힙니다. 전자레인지 볼이 없다면 사용 가능한 그릇에 물 감자 담고 랩 씌워 구멍 몇 개 뚫은 뒤 전자레인지에 똑같이 돌리면 돼요. 한 김 식은 단호박은 반 자르고 씨앗을 제거합니다. 노란 속만 발라서 모아주세요. 노란 속만 사용해야 예쁜 동치미가 만들어지는데 물김치 색이 곱지 않아도 괜찮다면 껍질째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믹서에 단호박 속, 물 500ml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믹서가 작다면 단호박에 물 조금 넣고 곱게 간 뒤 남은 물을 섞으면 돼요. 30분 절인 무는 골고루 섞어줍니다. 절인 무 위에 곱게 단 단호박을 체에 걸러 넣어주세요. 체에 거를 때 물 200ml 사용해서 믹서를 헹궈 함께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낭비되는 재료 없이 깔끔하게 모두 사용할 수 있답니다. 무를 절일 때 따로 뉴슈가나 설탕을 넣지 않아도 이 과정에서 단호박 단맛으로 무의 맵고 쓴맛이 사라져요. 골고루 섞어서 30분 놓아둡니다. 절인 배추도 골고루 섞은 뒤 30분 더 놓아두세요. 쪽파를 2.5cm 길이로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홍고추는 3cm 길이로 썰어줍니다. 사과는 씨 빼고 사과와 양파를 믹서에 갈기 좋은 크기로 대충 썰어주세요. 단호박 갈았던 믹서에 익힌 감자, 사과, 양파, 마늘, 생강청 3분의 1큰술, 물 500ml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삶은 감자를 갈아서 넣으면 풀을 따로 쓰지 않아도 담백하고 깊은 맛을 내는 물김치를 만들 수 있어요. 믹서에 간 재료를 보자기에 넣어 즙을 냅니다. 지금부터 사용하는 물 총량은 2.3리터입니다. 2.3리터를 조금씩 나누어 사용하면서 다음 과정을 진행하면 돼요. 믹서는 물 넣고 헹궈서 보자기에 따라 함께 즙을 내면 낭비되는 재료 없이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즙을 짜낸 뒤 건더기에 물을 부어가면서 계속 치대듯 주무르면 뿌옇게 나오던 즙이 점점 맑아질 거예요. 불투명하게 나오던 즙이 반투명해지면 그만 헹궈도 좋습니다. 세네 번 헹구면 충분해요. 남은 물 모두 넣고 멸치액젓 8큰술, 굵은 소금 2큰술 넣어 소금을 녹입니다. 무에 절인 배추 모두 넣어주세요. 고추, 쪽파, 양념물, 제로사이다 200ml 넣고 섞어주세요. 제로사이다를 넣으면 칼로리를 낮추면서 청량하고 시원한 물김치가 만들어집니다. 실온에 한나절에서 하루 정도 두었다가 맛보고 입에 맞게 익으면 김치냉장고 넣어 차갑게 보관 후 드시면 돼요.
파를 작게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홍고추는 반갈라 씨 빼고 짧게 채 썰어줍니다. 황태채를 가볍게 헹굽니다. 이때 황태채를 만져보고 가시가 있다면 떼어내세요. 뜨거운 물 가득 받고 황태채를 3초 담갔다가 바로 뺍니다. 황태채는 두껍게 찢어진 황태채보다 가늘게 찢어놓은 황태채를 사용하면 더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생수 또는 정수된 물로 빠르게 헹궈내세요. 물이 뚝뚝 떨어지지 않게 짜서 체에 받쳐둡니다. 김을 구워주세요. 구운 김은 봉지에 담아 대충 부셔서 준비합니다. 봉지를 사용해야 김가루가 날리지 않아서 깔끔하게 요리할 수 있어요. 볼에 황태채, 진간장 2큰술, 매실청 1큰술, 국간장 1큰술, 참기름 1큰술, 다진 마늘 3분의 1큰술, 고춧가루 반 큰술, 고추, 파 넣고 버무립니다. 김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깨 1큰술 넣고 섞으면 오늘 요리 끝! 무를 채 썰어주세요. 무에 들기름 1큰술, 고운 소금 2분의 1큰술 넣고 버무려주세요. 콩나물에 들기름 1큰술, 고운 소금 3분의 1큰술 넣고 섞어서 준비합니다. 팬에 무 넣고 볶아주세요. 센 불로 1분 30초 볶습니다. 너무 열심히 볶으면 무가 으깨져요. 타지 않을 정도로 섞어주면서 볶습니다. 무를 볶아서 요리하면 국물이 더 구수하고 깊은 맛이 나요. 무나물을 한쪽으로 모으고 빈 팬에 콩나물을 넣어주세요. 물 600ml 붓고 센 불로 뚜껑 닫아 5분 끓입니다. 5분 후 콩나물과 무나물을 섞이지 않게 각각 섞어주세요.
소금 3분의 1 큰술 골고루 뿌려서 각각 섞어줍니다. 국물을 먹어보고 입에 맞게 소금으로 간 맞추시면 돼요. 뚜껑 닫고 중약불로 1분 끓입니다. 푹 익은 나물을 좋아하시면 입에 맞게 더 끓여도 좋아요. 쪽파를 작게 썰어서 준비합니다. 대파에서는 진이 나오기 때문에 볶음 요리 마지막에 색내는 용도로 사용할 땐 쪽파를 사용해야 더 깔끔하고 맛있어요. 쪽파는 생략 가능합니다. 불 끄고 위에 쪽파를 골고루 뿌립니다. 봄동은 심지 부분을 잘라냅니다. 심지를 자르면 한 번에 잎을 나눌 수 있어요. 봄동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잎이 펼쳐져서 자라기 때문에 심지에 가까운 곳에 흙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 씻을 땐 한 장씩 씻는 것이 좋습니다. 3, 4회 더 흐르는 물로 헹궈냅니다. 씻은 봄동은 체에 받쳐두세요. 쪽파 두꺼운 줄기 부분은 반 가르고 썰어주세요. 흰 부분은 2cm, 초록색 잎 부분은 3cm 간격으로 썰면 돼요. 양파는 얇게 채 썰어서 준비합니다. 무는 0.5cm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 봄동을 먹기 좋게 썰어서 준비합니다. 보통 2등분에서 4등분 하면 되는데 크게 먹는 것을 좋아하신다면 큼직하게 담아도 좋아요. 한입 크기를 좋아하시면 저처럼 중간 크기는 2등분, 큰 잎은 4등분 하시면 됩니다. 자를 때 잎과 줄기가 붙어있게 잘라야 맛있는 봄동 겉절이를 만들 수 있어요. 손질한 봄동과 무를 한 줌씩 올리면서 사이사이 굵은 소금을 뿌립니다. 아주 살짝 절이면 봄동의 식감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단맛과 감칠맛이 확 살아나요. 20분 절여주세요. 10분 후 한번 뒤집어주면 골고루 절일 수 있습니다. 사과는 씨 제거하고 큼직하게 썰어줍니다. 배는 껍질과 씨앗을 제거하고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믹서에 사과, 배, 멸치액젓 5큰술, 매실청 3큰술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간 재료에 고춧가루 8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생강청 4분의 1큰술 넣고 섞어서 양념을 만듭니다. 생강청 대신 다진 생강 6분의 1큰술 넣어도 좋아요. 굵은 소금 깎아서 1큰술 넣고 섞어주세요. 절인 봄동에 양파, 파, 양념 넣고 버무립니다. 양념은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배추를 조금씩 뒤집어 올리면서 양념을 바르듯 묻히는 것이 포인트. 한 번에 넣으면 양념이 뭉치게 되기 때문에 양념을 퍼뜨리느라 주무르게 되고 봄동에서 풋내가 올라오게 돼요. 한 스푼씩 떠서 바르듯 가볍게 섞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 버무려지면 맛보고 입에 맞게 굵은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깨 수북하게 2큰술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양파와 당근을 다져서 준비합니다. 파를 작게 썰어주세요. 배추를 길게 반 자르고 채 썰어주세요. 채 썬 배추에 굵은 소금 1큰술 넣고 섞어서 20분 절입니다. 골고루 절여지도록 10분 후 한번 뒤집어주세요. 배추 절이는 동안 숙주를 준비합니다. 팬에 씻은 숙주나물을 담아주세요. 가운데 구멍 뚫고 물 100ml 담습니다. 뚜껑 닫아서 센 불로 5분 익혀주세요. 뚜껑 열고 골고루 섞은 뒤 찬물로 헹굽니다. 물기 짜서 준비합니다. 뭉친 곳 대충 풀고 1cm 길이로 썰어주세요. 반대 방향으로 2cm 간격으로 썰어줍니다. 숙주나물은 썰어서 한 번 더 물기 짜고 사용하면 좋아요. 절인 배추를 물에 헹구고 물기 짜서 준비합니다.
돼지고기 핏물을 닦아냅니다. 돼지고기, 미림 1큰술, 진간장 3큰술, 다진 마늘 깎아서 1큰술, 생강청 8분의 1큰술, 설탕 3분의 1큰술, 올리브유 2큰술, 참기름 1큰술, 후추 한 꼬집 넣고 버무려서 10분 놓아두세요. 생강청이 없으면 다진 생강이나 생강가루 아주 조금 넣어도 좋아요. 고기에 올리브유를 넣으면 육즙이 터지는 만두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부 물기를 짭니다. 양념한 고기를 한쪽으로 모으고 두부를 으깨주세요. 배추, 숙주나물, 양파, 파, 당근, 고운 소금 깎아서 한 큰술 넣고 섞어줍니다. 쫀쫀하게 섞이면 만두소 만들기 끝! 만두피 없는 굴림만두부터 만들어 볼게요. 둥글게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어른 주먹 반 정도 크기로 만들면 되는데 취향에 따라 크기를 조절해도 좋습니다. 감자 전분에 굴려서 가루를 묻힙니다. 찜기에 물이 끓어서 수증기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만두 넣어주세요. 굴린 만두는 찔 때 간격 두고 쪄야 돼요. 붙여서 찌면 서로 만두피가 달라붙습니다. 뚜껑 닫고 센 불로 10분 찝니다. 완전히 식을 때까지 서로 붙지 않게 간격 두고 꺼내주세요. 식으면 전분의 찐득함이 사라지면서 단단한 만두피가 만들어져요. 굴린 만두는 떡국이나 만둣국 끓일 때 사용하면 아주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만두피 테두리에 물을 바르고 만두소 넣어서 만두를 만들어주세요. 저는 둥근 모양과 길쭉한 모양 두 종류로 만들었어요. 만두를 많이 만들어서 오래 보관할 때 만두를 쪄서 식힌 뒤 냉동 보관하면 처음 그 맛 그대로 만두를 맛있게 보관하실 수 있어요. 먹을 땐 살짝 찌거나 전자레인지 돌리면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찜기에 물이 끓고 수증기가 올라오면 만두 넣어서 센 불로 20분 찝니다. 꺼내서 식히면 배추만두 만들기 끝! 배추로 만드는 배추만두 두 가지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